이거 솔직히 보세요. 이 입고 싶어요? 이게 뭐라고 이게 입고 싶게 생겼습니까? 유아 안녕하세요. 공부하는 황승의 황승입니다. 네, 여러분 혹시 오늘 제 옷차림이 조금 촌스럽지 않은가요? 오늘 영상은 아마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요. 바로 강대기숙 유니폼 리뷰입니다. 후! 네, 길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두둥탁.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옷은 실제로 제가 3년 전 강남대성 기숙학원을 다니던 시절 입었던 유니폼입니다. 남학생은 파란색 유니폼을 입게 되고요. 여학생들은 보라색 유니폼을 입게 됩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강대기숙 유니폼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여러분께 하나하나 저의 꿀팁과 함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월달 정규반에 들어가게 되면 겨울용 유니폼을 받습니다. 겨울용 유니폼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상의용 저지 2개, 긴 구부바지 2개, 간단한 패딩조끼 하나 이렇게 지급을 받습니다. 일단 이 패딩조끼 같은 경우에는 안 입습니다. 이거 솔직히 보세요. 이 입고 싶어요? 이게 뭐라고 이게 입고 싶게 생겼습니까? 네, 안 입어요. 저걸 입어야 될 정도로 미친듯이 춥진 않고요. 미친듯이 추운 날은 제가 챙겨간 옷을 입으면 돼요. 그래서 보통 겨울철에는 이 저지 안에 맨투맨을 함께 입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이 맨투맨을 겨울철에는 자주 입었던 것 같아요. 남학생들은 맨투맨에 이 저지 정도만 입어도 괜찮은데 여학생들은 비교적 추위를 많이 타다 보니까 그렇게만 입으면 춥다고 느끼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몇몇 댓글들을 보면 후리스나 개인 패딩 같은 걸 입을 수 있느냐 라는 질문들이 있었는데요. 입는 건 가능합니다. 하지만 유니폼이 항상 가장 밖에 드러나 있어야 돼요. 그게 무슨 뜻이냐고요? 후리스나 패딩을 입고 싶으면 이 상의용 저지 안에다가 입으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네? 이 안에다가 후리스를 입으라고요? 그게 무슨 패션 테러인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맨투맨만으로는 추위를 못 이겨낼 것 같다 하면 일단은 후리스나 후드 집업 정도 챙겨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3, 4월 봄이 오고 날이 좀 풀리기 시작하면 안에 맨투맨을 입고 이 저지를 입기에는 살짝 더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교복 입을 때도 동복이 있고 춘추복이 있잖아요. 이 강대기숙에서의 춘추복은 이 저지 안에 반팔티를 입은 것을 말합니다. 저는 이 조합을 가장 많이 애용했는데요. 지금도 저는 이 흰색 무지 반팔티를 저지 안에 입고 있는데 좀 날이 따뜻해진다 싶으면 개인 반팔티 챙겨가셔서 그 위에 이 상의 저지를 입으면 가장 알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이제 6월, 7월쯤이 되면 날이 정말 많이 더워지잖아요. 그럼 그때 여름용 유니폼을 지급받습니다. 여름용 유니폼은 반팔 티셔츠 2장, 그리고 약간 얇은 느낌의 긴 구부 바지를 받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차이점이 있다면 남학생들은 여름용 7부 바지를 지급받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말은 7부 바지인데 실제로 입어보면은 이게 뭐 7부도 아니고 8부도 아닌 것이 약간 7.3부 같은 느낌이거든요. 되게 안 예뻐요. 실제로 학원 안에서도 정말 더위를 많이 타는 학생이 아니라면 그냥 여름용 긴 바지를 입곤 했습니다. 그래서 여름철에는 보통 반팔티와 얇은 긴 바지 이렇게 입고 다니는데요. 아무래도 반팔티가 2장밖에 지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매일 빨래를 진행하는 거는 무리가 있을 수 있어요. 여기서 제가 꿀팁을 드리자면 저는 이 유니클로에서 나오는 에어리즘 제품을 반팔티 안에 입었는데요.
뭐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땀을 흡수해주면서 통풍이 잘 되는 이런 기능성 제품을 입고 위에 반팔티를 입으면 이 기능성 제품만 빨래를 하고 반팔티는 3, 4일에 한 번 정도 빨래를 하면 가장 무리 없이 쾌적하게 입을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유니폼 소개를 마쳤는데요. 네, 지금부터는 이 유니폼을 1년 동안 입었던 제가 느꼈던 점과 꿀팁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니폼이 가장 겉에 나와 있어야 합니다. 이건 앞서 언급한 부분이기도 하지만 본인의 사복 어떤 걸 입더라도 가장 겉에는 이 상의 저지가 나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후리스나 후드집업, 패딩 같은 개인 사복 챙겨가실 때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명찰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여러분 이거 실제로 제가 강대기숙 때 사용했던 이름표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입소하시면 이렇게 생긴 명찰을 두 개를 받을 거예요. 그럼 1년 동안 그 두 개로 생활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명찰 가지고 어떤 경우들이 발생하느냐, 먼저 옷을 갈아입으면서 명찰을 빼먹고 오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학원에 계신 선생님들이 1000명이 넘는 학생의 이름을 모두 기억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명찰이 꼭 달려 있어야 그 학생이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도와줄 수 있거나 혹은 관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유니폼을 두 벌씩 지급하다 보니까 옷을 바꿔 입는 과정에서 명찰은 끼우지 않은 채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 경우 선생님께 잔소리를 듣거나 그런 행동이 반복되면 벌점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명찰을 떼지 않은 채 빨래를 돌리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저는 이렇게 따로 분리가 되어 있지만 학생들은 유니폼이 계속 이렇게 달고 다닐 거 아니에요. 그럼 막 빨래하려고 빨래망에 옷 집어넣는 과정에서 이 명찰 떼는 거를 까먹습니다. 그럼 이 명찰이 같이 있는 상태에서 빨래가 돌아가겠죠? 그럼 나중에 빨래가 도착했을 때 이 명찰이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아주 쭈글쭈글해져 있거나 갈기갈기 찢어져서 도대체 누구의 명찰인지 확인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어쩔 수 없이 생활담임 선생님께 명찰 재발급을 부탁드려야겠지만 그 또한 역시 많은 잔소리를 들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빨래 돌릴 때 꼭 이 명찰 떼고 빨래망에 넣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양말은 개인 양말을 추천합니다. 학원에서 유니폼을 지급할 때 양말도 같이 줘요. 근데 그게 굉장히 두껍고 발에 좀 땀이 차는 약간 그런 양말이어서 하루 종일 학원에서 신고 있다 보면 엄청난 스멜과 답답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편안한 개인 양말 챙겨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번째, 학원은 생각보다 매우 따뜻합니다. 여러분들이 강대 기숙에서 생활하다 보면 움직이는 동선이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아침에 기숙사에서 수업을 듣는 건물로 이동했다가 다시 밤에 기숙사로 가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아침에 기숙사에서 수업 듣는 건물로 이동할 때는 건물과 건물끼리 연결된 통로로 이동하기 때문에 특별히 추위를 느낄 새가 없습니다. 다만 밤에 수업을 들었던 건물에서 기숙사로 이동할 때는 밖을 통해서 가기 때문에 그때만 유일하게 추위를 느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추위를 엄청 신경 써야 되는 시간은 기숙사로 돌아가는 시간 그 잠깐이니까요. 아침에 옷이나 짐 챙길 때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렌즈보다는 안경을 꼭 추천합니다. 저도 지금은 소프트 렌즈를 끼고 있지만 실제로 강대 기숙 생활을 할 때는 계속해서 안경을 쓰고 다녔는데요. 이제 아침에 가끔 보이는 풍경 중에 뭐 렌즈를 잘못 꼈어요, 렌즈가 넘어갔어요, 뭐 어떻게 됐어요 이러면서 렌즈랑 사투하는 애들이 너무 많았어요. 근데 뭐 우리가 솔직히 그 안에서 이쁘게 보이는 게 중요합니까? 그런 거 신경 쓸 바에 여러분들 공부에 한 번 더 신경을 쓰는 게 나아요. 그리고 렌즈 끼면 되게 불편한 거 많잖아요. 이것저것을 생각해 봤을 때 강대 기숙 생활하는 동안은 그냥 안경 쓰시는 게 훨씬 나을 겁니다.
공부하는 황승. 네, 여러분, 오늘은 강대기숙 유니폼 리뷰를 진행해봤는데요. 3년 만에 입어보는 옷임에도 불구하고 이 옷을 보니 참 많은 추억들과 힘들었던 그때의 순간들이 생각납니다. 이제는 대학생이라는 위치에 훨씬 적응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에 최선을 다해 노력했던 저 자신의 모습은 아직까지도 저에게는 큰 자부심으로 남아있습니다. 여러분들도 1년 뒤 오늘 이 옷을 다시 마주했을 때 본인 스스로에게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수험생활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